어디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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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
자, 오늘은 네이버 스툴하우스 고양이 부문 랭킹 1위의 제품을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공간을 아름답게 반려동물을 위한 선택 FIKA. 저희가 받은 선물 세트는 밀크 세트로 스툴하우스와 쿠션 그리고 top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입니다. 높이 같은 경우는 520, 그리고 가로 세로는 360, 방석 사이즈는 380, 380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FIKA의 재료는 HDPE로 내구도와 안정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아 아이들의 기구에도 쓰이는 친환경 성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침대 옆, 그리고 소파 옆 등 협탁으로도 활용 가능하고요. 책꽂이, 옷 수납 기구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사무실 의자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카페, 레스토랑에서도 각종 서비스 공간에도 활용이 되고요. 그럼 실사용 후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와. 들어가자. 가두기. 못 나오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크다. 자, 오늘은 우리 사랑스러운 이모들한테 집을 선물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할 텐데 제가 장비가 너무 허접대기라 바닥에 대고 보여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 not use knife. 따로 뽁뽁이 같은 거는 안 들어가 있지만 포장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우유 단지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자, 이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여기 FIKA라는 브랜드 이름도 적혀 있고요. 여기 위쪽에도 이런 식으로 테이핑이 돼 있어서 FIKA라는 브랜드를 잘 알려주고 있죠. 자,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네. 이렇게 쓰는 건가? 오! 오! 실제 사이트에서도 말을 하고 있지만 약간 우유병, 밀크의 그 느낌을 확실히 좀 주기는 하네요.
이 뭔 개소리야!
FIKA 이런 브랜드 마킹도 잘 돼 있고, 생각보다 마감 같은 것들이 대체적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위에 있는 재질 같은 경우도 부드러워서 그냥 빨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뭐 디자인은 이쁘장하게 생겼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아랫면에도 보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그래도 그나마 어디 러그 같은데 놓았을 때 조금 더 안정성이 있게끔 이런 부분들이 보완이 돼 있고, 이 2등급 저는 이 부분이 마음에 드네요. Made in Korea.
여기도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뭐 아마 강아지들은 이런 방석이 필요하긴 한데 애들 고양이 같은 경우는 모래들 올려둬도 될까? 뭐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먼지가 묻었거나 이랬을 때 씻기 편하게 일단 물 빠지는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쁘네요. 여기 위에가 확실히 의자 형식으로 돼 있어서 앉을 수 있는 거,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그렇게 앉으시면 될 것 같고, 만약 때가 탔거나 아이들이 올라타서 먼지가 묻었을 경우에는 빨 수도 있게끔 탈부착 가능합니다. 자, 여기 위에도 주의사항이 있네요. 자, 100kg 이상은 사용 주의해 주십시오. 어린이들은 들어가지 마세요. 자, 반려동물 사용 시 쿠션은 필수. 자, 미끄러운 바닥에 사용 주의해 주세요. 자, 미끄러운 바닥은 이 재질이 뭔지 플라스틱 같은 재질입니다. 그래서 친환경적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미끄러운 바닥에 놔뒀을 때 미끄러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물 세척을 하게 되면 물기를 꼭 닦아 주십시오. 뭐 색의 변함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하나, 그리고 방석, 그리고 의자 껍데기. 자, 안에 내부를 살펴보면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바닥, 윗바닥. 우리 녀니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자. 여기 작은데? 여기 들어갈 수 있을까? 안 되겠는데? 녀니 여기 들어가 봐. 자, 어? 어? 녀니 일로 와봐. 들어가 봐. 자, 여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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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일어서세요. 앉아. 앉아. 아니야, 엎드려. 아니야. 끝. 일로 와봐. 다치겠다. 진짜 끝. 어, 들어갔나? 저희 녀니 같은 경우는 3kg, 2.8kg에서 3.2kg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얘가 안 들어갈 정도면 <laughs> 진짜 애기들이나 고양이 아니고는 쓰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제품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꼭 그거 알아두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들어가나? 목에서부터 껴서 안 되겠습니다. 우리 녀니는 선물을 받았지만 못 쓰는 걸로 끝! 어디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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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